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아침, 오늘 삼월 일일이네요. 어, 벌 깨운 지 이제 대략 삼십 일 정도에서 이제 사십 일이 이제 돼가면은, 아직 저는 사십 일이 안 됐습니다. 지금 한 삼십 일이 약간 안 됐는데, 한 달이 안 됐는데, 어, 내부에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이제, 어, 이불을 이렇게 들춰보면은 이렇게 이제 조금씩 뭉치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, 그죠? 예. 이렇게 조금씩 이제 뭉치시, 이제 지금 올려놓으니까 이렇게 이제 많이 들어가는데, 아, 안에가 좀 덥다, 덥다 이거죠. 더워서, 어, 좀, 어, 이제, 어, 더우니까, 그리고 저 벌, 그 축소해 놓은 공간이 약간, 약간 비좁다. 비좁으면서 더우니까 바깥으로 좀씩 이렇게 이제 밀려나오기 시작합니다. 요게 이제, 아, 앞으로 한 삼월 중순 정도 가면은 급속하게 이제 그때는 이제 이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. 어, 중소가 이제 사십 일 정도 되면은 좀 중소를, 어, 맞춰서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내부를, 음, 그 좀 이렇게 느슨하게, 어, 하신 경우도 물론 있, 있어요. 예. 어, 그런 경우는, 어, 내부가 아직까지는 넓기 때문에, 어, 이런 현상이 조금, 어, 좀 덜 늦게 오겠죠. 근데 이런 현상이 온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안 좋은 것도 아니에요. 어쨌든, 어, 그 벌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늘어나는 벌은 그 안에 있는 거니까, 애들은 이불을 덮어 놓게 되면은 아무래도 더우니까 바깥으로 나와서 일시적인 현상이 이제 안으로 싹 들어가고 있죠. 예. 열었을 때 뭉치는 거. 이제 좀 계속 이제 앞으로 그 계속 이런 현상이 더 자주 일어날 거예요. 유난히, 예, 많이 뭉친다 그러면은 그 통 열고 약간 내부를 넓혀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. 이걸 그대로 묶어 놓게 되면은 일단, 어, 좀 분봉, 분봉열을, 분봉을 생각하게 되죠. 어, 그 첫 번째, 어, 원인은, 아, 이, 어, 과정은 바로, 어, 숫벌을 산란하게 됩니다. 어, 숫벌을 많이 달게 되죠. 아, 이 내부가 덥고 분봉을 생각했다라면은, 어, 그렇게 되면은, 어, 어김없이 이제 분봉으로 가는 길입니다. 이제 걔네들은, 얘네들은 물론 이제 도중에 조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또, 어, 좀 과정으로 나눠지겠지만은, 음, 자, 앞으로 이제 이런 과정이, 어, 계속 반복이 되면서 더 많이 늘어나고 그럴 때는 선별적으로 내부를 좀 넓혀주면 되고요. 음, 어쨌든, 어, 이제 춘감은 이런 애들은 이제 춘감은 벗어났다라고 보, 보면 돼요. 예. 이렇게 뭉친 애들은 춘감이 이제 벗어났다. 춘감을 벗어나고 이제 늘기 시작한다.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. 어, 어떤 통 열어보면은 썰렁하고 아직까지 이게 무슨 뭐 벌인지 뭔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약한 벌들은 지금부터는 아 그걸 내년 뭐 종자로 써먹을 것 같으면 그대로 둬도 되지만, 그 벌을 어 뭐 이렇게 그 채밀군으로 하기 위해서는 어 합봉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이 시기에요. 예. 음, 그 벌을 끝까지 켜서 방꿀이라도 따먹겠다 라고 한다면 상관이 없어요. 물론 그건 개인의, 개인의 생각이죠. 예. 예, 여튼 자, 이렇게 된 애들은 내부 구성은 잘 이루어지고 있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삼월 일일 아침 지금 잔뜩 구름 끼고, 구름이 아니라 안개 같아요. 안개 꼈는데 이렇게 좀 약간 쌀쌀한 날씨입니다. 어, 앞으로 음, 한 십오 일 정도, 그러니까 어, 한 삼월 한 십오 일 정도 되면은 여기는 이제 십 일에서부터 이제 첫 증소를 하기 시작할 겁니다. 어, 그 증소를 하면서 또 증소하는 과정도 한번 좀 같이 한번 이렇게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태극기 다 다셨나요? 어, 오늘 삼일절이니까 태극기는 <laughs> 태극기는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아직 안 달았는데 이제 내려가서 태극기 달고, 좀 늦었죠. 예, 지금 한 열 시 정도 되는데 내려가서 태극기 달고, 어, 늦은 아침도, 예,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